네. 안녕하세요. 제가 찍다가 갑자기 핸드폰이 떨어져가지고 그냥 처음부터 다시 찍으려고요. 저 오늘은 장미 케이크 만들어 볼 거고요. 백장미 케이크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러니까 백장미 케이크를 만들 건데요. 먼저 이거를 이렇게 매끈하게 만들어 주십니다. 제가 준비물은 소개는 제가 뭘 쓸지 아직 잘 몰라가지고 그냥 완성된 작품의 그런 것만 생각을 해놔가지고요. 그리고 제가 어머 좀 위쪽에서 해야 될 것 같네. 제가 좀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좀 공들여서 좀 하려고 노력을 하거든요, 요즘에. 왜냐면 미니어처를 하고 나서 그만 다시 두려고 해가지고 제가 그 작품을 거의 다 버렸어요. 그래서 케이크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있나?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. 지금 천사점토고요. 먼저 이거는 천사점토를 갈라지지 않게 이렇게 눌러가면서 해주세요. 그 옆에 부분도 이쁘게 다듬어 주시는 게 좋겠죠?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해서 하얀색이 다 됐고요. 그리고 이아코 그 플라스틱 점토 있잖아요. 이거 수지 점토 중에서 플라스틱 점토, 이거 하얀색을 사용할 거예요. 뭐 빨간색으로 사람들 이용하셔도 되는데 저는 하얀색으로 할 거고요. 백장미니까 좀 백장미 케이크 만들 거거든요. 지금 초점이 안 맞춰지네요. 초점 좀 맞춰줘요. 어느 정도의 양을 좀 꺼내주세요. 수지 점토는 싼 값에 사가지고 좀 사길 잘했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왜 자꾸 초점이 안 맞춰지지? 왜 안 맞춰지냐 자꾸.
잠깐만요. 됐다. 제 거는 자동 초점이기 때문에 잘 안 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보시면은 이렇게 있죠. 이걸로 장미를 만들 거예요. 제가 전에 장미 만드는 법 올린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완전 전에 거. 하지만 지금도 다시 알려드릴게요. 먼저 밀대도 필요한데 전 밀대 대신에 글루건심을 사용할게요. 그래서 글루건심을 밀대로 먼저 이걸 동그랗게 해주세요. 근데 이게 수지점토가 잘 안 되더라고요. 이렇게 밀리는 게 제가 느꼈는데 책상에서는 잘 안 밀린 것 같아요. 뭔가. 그러니까 이게 미끄러진다고 해야 되나 거의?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는 원래 이렇게 많이 크게 안 했어가지고 장미는 이렇게 폭이 살짝 밀대로 밀면은 늘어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길게는 안 해요. 네, 이렇게 밀려주셨죠? 여기서 더 밀고 싶다면 이렇게 더 밀어주시고요. 저는 여기서 끝날게요. 그런 다음에 휘핑이 있으면 좋은데 저 휘핑은 솔직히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. 제 휘핑은 너무 천사점토랑 그냥 비슷해요. 목공풀 접착력도 없어가지고. 아이고, 밀어주시고요. 테를 잡아가면서 어떻게 하지? 제일 좋은 방법은 칼로. 그냥 사사삭 다 떼어집니다. 그리고 이것도 좀 너무 얇게 해서도 안 될 것 같네요. 한 다음에 자, 이제 장미 만든 법은 맨 처음에는 이렇게 둥글둥글 해주세요. 둥글게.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겹겹이 이걸 자꾸 붙여주시면 되게 예쁘게 되거든요. 이렇게 저 장미 만들고 그냥 입으로 뵐게요.